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십일에 열리는 UEFA 네이션스 리그 경기 오전 세 시 사십오 분 스위스와 스페인, 포르투갈과 체코, 스웨덴과 세르비아, 그리고 노르웨이와 슬로베니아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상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픽 받아가세요. 우선 스위스와 스페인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스위스의 홈에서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스위스, 스페인 두 팀은 조별리그 B조에 위치해 있는데 스위스는 이 무 일 패로 사 위에 위치해 있고 스페인은 이 무로 삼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스위스는 최근 포르투갈에게도 크게 패배를 기록하게 되면서 분위기가 꺾이게 되었습니다. 중원에서 포르투갈에 완전히 밀린 경기였는데 샤치리나 자카 또한 제 전력을 내지 못했습니다. 세페로비치를 중심으로 한 공격이 통하지 않으면서 전방에서는 슈팅조차 제대로 기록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스페인과의 경기에서도 최근 흐름대로 이어진다면 수비의 부진과 더불어서 불리한 경기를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은 최근 체코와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중원에서는 압도적인 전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전방에서의 결정력이 문제가 되었는데 이니고 마르티네스가 득점을 기록하지 못했다면 오히려 패배했을 만한 경기였습니다. 이번 스위스와의 경기에서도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전방에는 라울 데 토마스, 그리고 중원에서는 코케, 가비, 로드리고를 기용할 가능성이 있는데 현재 공수에서의 부진을 생각해 봤을 때 스위스를 상대로 크게 우위를 점하지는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위스와 스페인 양팀 다 현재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원 전력에서 스페인이 우위인 전력을 가지고 있기에 이번 스위스 스페인 경기는 스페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이번에는 포르투갈과 체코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포르투갈의 홈에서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포르투갈, 체코 두 팀은 조별리그 B조에 위치해 있는 팀인데 포르투갈은 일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있고 체코 또한 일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최근 스위스를 상대로 다시 한번 좋은 경기력을 펼치면서 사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사 삼 삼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중심으로 공격을 펼쳤는데 베르나르두 실바를 좀 더 라인을 내리게 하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공격에서 활약하게 했습니다. 카르발류나 칸셀루의 컨디션도 나쁘지 않았는데 이번 체코와의 경기에서도 호날두까지 제 결정력을 보여준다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체코는 최근 스페인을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쿠우타와 페섹을 중심으로 공격을 펼쳤는데 최근에는 수책의 중원 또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격 전개 자체는 좋지 못했는데요. 홈에서 스페인을 상대하면서도 점유율을 이십 퍼센트밖에 가져가지 못했으며 전방에서의 결정력 자체는 좋았지만 너무 많은 슈팅 기회를 내줬습니다. 이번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도 중원에서 밀린다면 수비적인 전술을 활용할 수는 있겠지만 포르투갈은 전방에서 해결해줄 만한 선수가 있기 때문에 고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포르투갈은 현재 공수에서 모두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체코는 현재 좋지 못한 공격 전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의 공격에 고전할 가능성이 큰데요. 그렇기에 이번 포르투갈 체코 경기는 포르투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이번에도 고배당 적중하였습니다. 각 분야별 전문 패널들의 픽을 믿어보세요. 최종 조합픽 및 적중 내역은 댓글에 있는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스웨덴과 세르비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스웨덴의 홈에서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스웨덴, 세르비아 두 팀은 조별리그 H조에 위치해 있는데 스웨덴은 일 승 일 패 전적을 기록하고 있고 세르비아 또한 일 승 일 패 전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은 최근 노르웨이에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중원에서 안정적인 전력을 보여줬지만 수비에서 엘링 홀란드를 막지 못해서 패배한 경기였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던 쿨루세스키가 다소 부진한 경기력을 선보였는데 그래도 여전히 쿨루세스키나 휘스버그를 중심으로 한 측면 공격 자체는 위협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전방에서 아이작이나 클라에손의 결정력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번 세르비아와의 경기에서도 경기 자체는 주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르비아는 최근 슬로베니아에 승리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밀리코비치 사비치와 요바노비치, 미트로비치의 전방에서 연계가 상당히 좋았는데 중원에서 일리치와 막시모비치의 활약 또한 좋아서 공수에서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측면 윙백 전력에서 미트로비치나 밀렌코비치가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스웨덴의 측면 전력에 크게 밀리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스웨덴은 최근 부상, 은퇴 등의 이유로 A매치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이번 일정도 수비 쪽 부상자가 너무나도 많아 수비 구성이 어려운 상태인데요. 반면 세르비아는 직전 경기에서 주전 선수들 대부분 로테이션을 돌리며 실리와 휴식 두 마리 토끼 모두를 잡은 상황입니다. 그래도 전력 자체는 스웨덴이 우위를 점하고 있기에 따라서 이번 스웨덴 세르비아 경기는 양팀의 접전 끝에 무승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노르웨이와 슬로베니아 두 팀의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질 경기는 노르웨이의 홈에서 진행이 되는 경기입니다. 노르웨이, 슬로베니아 두 팀은 조별리그 H조에 위치해 있는 팀인데 노르웨이는 이 승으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팀이고 슬로베니아는 이 패로 사 위를 기록하고 있는 팀입니다. 노르웨이는 최근 스웨덴에도 승리를 기록하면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공격진에서는 엘링 홀란드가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 최근에도 멀티 득점을 기록하면서 활약했습니다. 측면에서 엘리우누시와 솔르로스가 어느 정도 공격 전개 과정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 데다가 외데고르를 중심으로 한 중원 또한 안정적이어서 이번 슬로베니아와의 경기에서도 무난한 공수 밸런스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슬로베니아는 최근 세르비아를 상대로도 패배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오 삼 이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세슈코나 자이치를 중심으로 공격을 펼치고 있는데 최근에는 수비에서 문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파이브백 전술을 활용함에도 불구하고 수비에서 상당히 부진한 전력을 보여주는데 이번 노르웨이와의 경기에서도 엘링 홀란드를 막을 만한 수비를 보여주지 못할 것 같습니다. 노르웨이는 공수에서 모두 안정적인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슬로베니아는 노르웨이의 공격을 막을 만한 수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번 노르웨이 슬로베니아 경기는 공수에서 모두 우세한 노르웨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